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익산 금마가 백제 역사문화 관광 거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세계유산 탐방 거점센터를 시작으로 백제 왕궁이 재현되는 금마저 역사문화 공간과 서동 생가터 생태공원 조성까지 다양한 인프라가 구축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연도 해역에 방류된 참담치가 정착에 성공했습니다. 앞으로 참담치 개체수가 확보되면 지역 특산품으로 자리잡아 어민 소득 증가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중대재해 사망사고가 잇따른 세아베스틸 군산공장이 안전한 일터 만들기에 나섰습니다. 세아베스틸은 공장 안에 안전체험관을 건립해 추락과 끼임, 감전 등 자주 발생하는 사고에 대비해 안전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세아베스틸은 안전체험관을 소속 근로자는 물론 다른 기업에도 개방할 계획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5일 목요일 종합뉴스입니다. 익산 금마가 백제 역사문화 관광 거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세계유산 탐방 거점센터를 시작으로 백제 왕궁이 재현되는 금마저 역사문화 공간과 서동 생가터 생태공원 조성까지 다양한 인프라가 구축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미륵사지와 익산토성 등 주변 유적지와의 연계 효과가 예상됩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세계유산 탐방 거점센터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전체 부지 13,000여 제곱미터에 지상 2층 건물 3개 동이 들어섰습니다. 문화재청 고도보존 육성 사업을 통해 200억 원이 넘는 사업비가 투입됐고 다음 달 1일부터 본격적인 운영을 시작하게 됩니다. 가상현실 등 첨단 기술을 통해 방문객 체험폭을 넓히고 종합 정보까지 제공하게 됩니다. 300여 미터 떨어진 곳에는 서동 생가터 복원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지난 2017년까지 1단계 사업이 완료된 후 국비 등 136억 원이 투입돼 2단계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현재도 유물 발굴이 활발한 이곳에는 최종적으로 왕궁 정원과 산책로, 연꽃단지, 방문객 센터 등이 만들어집니다.
일단 방문객 센터가 들어갈 거고요. 서동 생가를 생태 공원처럼 그렇게 해서 용샘, 마룡지 다 정비가 들어가죠.
탐방센터를 마주보고 있는 4만여 제곱미터 부지. 익산 고도보존 육성 기본계획 중에서 두 번째로 규모가 큰 408억 원 상당의 금마저 역사문화공간 조성지입니다. 기획재정부의 내년도 예산안에 44억 원이 반영되는 등 사업 추진에 속도가 붙었습니다. 오는 2018년까지 백제 왕궁과 공방 등 건물 6동이 만들어지고 관광객을 위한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이처럼 모두 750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돼 금마사거리 일대의 각종 인프라 시설이 구축되면 인근 유적지와의 연계 효과를 거둘 수 있을 전망입니다.
인근에는 세계유산인 미륵사지와 왕궁리 유적을 포함해 익산 토성과 제석사지, 쌍릉 등 8개 핵심 유적이 분포해 있습니다.
익산에 분산된 백제왕도 핵심 8개소의 유적이 있는데 그거에서 사전 정보를 제공하고 탐방 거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백제 역사문화와 관련된 다양한 인프라가 속속 들어서고 있는 금마. 앞으로 익산 관광의 거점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KCN 최정호입니다.
도내 취업자 10명 가운데 7명가량은 전주와 익산, 군산에 집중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올해 상반기 지역별 고용조사를 보면 도내 전체 취업자는 98만 1,000여 명입니다. 이 중 전주와 익산, 군산이 전체의 65%인 63만여 명을 차지했습니다. 이처럼 세계시로 취업자 쏠림 현상이 나타나는 것은 대규모 산업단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도내 마을 10곳 중 8곳은 주민들이 식료품을 제때 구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전북연구원은 이슈 브리핑을 통해 농림어업 총조사 결과를 분석했더니 도내 5,245개 행정리 가운데 83.6%가 식료품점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농어촌 마을 주민이 과일류와 육류 등을 섭취하는 양이 도시민에 비해 낮다며 전북자치도가 대응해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군산항 항만인들이 올여름 장마 때 심각한 토사 매몰로 경제적 손실이 크다며 전북도와 정치권에 준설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항만인들은 최근 전북도와 군산해수청, 국민의힘, 민주당 전북도당에 호소문을 보내고 시급한 준설을 요청했습니다. 호소문에는 지난해와 올해 초 준설했던 해역의 계획 수심에 비해 2에서 4m 부족하자 선사들이 항로를 타항으로 변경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난 7월 말 기준 군산항의 물동량은 지난해 대비 6% 줄었고 자동차 물량은 30%인 274만 톤이 감소했습니다. 전북상공회의소협의회가 국가식품클러스터 인입선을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전북상협은 이 같은 건의문을 오늘 국무총리, 국토교통부 장관, 지방시대위원장 등에게 보냈습니다. 건의문에는 국가식품클러스터가 63만 평 규모로 2단계 확장이 이뤄지고 완주의 수소특화 국가산업단지까지 만들어지고 있는 만큼 도로교통에만 의존된 물류체계에 철도로 확장할 필요성이 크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익산시의 지역 맞춤형 결혼, 출산, 보육 통합지원센터가 조성됩니다.
행정안전부는 지역 맞춤형 결혼, 출산, 보육, 통합지원센터 조성 공모 사업에 익산을 비롯해 강원 속초, 경북 안동 등 3개 지역을 최종 선정했습니다. 통합지원센터는 이들 세 곳에 모두 110억을 들여 결혼, 임신, 출산, 보육 등 기능을 통합한 서비스를 지원하는 시설입니다. 이에 따라 익산시는 민간 의료기관과 협력한 난임부부 상담, 출산 전후 교육, 돌봄센터 등이 포함된 복합센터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도내 젊은 교원 상당수가 현재 급여에 만족하지 못해 이직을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북 교원단체 총연합회가 20대부터 30대 교원 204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전체의 91.7%인 187명이 현재 급여 수준에 만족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급여 때문에 이직을 고민한 응답자가 79.9%나 됐습니다. 지난해 11월 연도 해역에 방류된 참담치가 정착에 성공했습니다. 군산시는 성장 조사 결과 방류 해역이 참담치 성장 환경에 적합해 빠른 속도로 자라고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참담치 개체수가 확보돼 지역 특산품으로 자리 잡으면 어민소득 증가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형묵 기자입니다.
우리나라 토종 홍합인 참담치. 시중에서 주로 유통되는 지중해 담치보다 3배 가까이 크고 맛이 좋은 게 특징입니다. 과거 군산을 비롯해 서해와 남해 연안에서 주로 잡혔으나 무분별한 남획으로 개체수가 줄어 찾아보기 힘들어졌습니다. 이에 대해 군산시가 참담치 자원량 복원에 나섰습니다. 시는 지난해 11월 인천 수산자원연구소로부터 참담치 치패 10만 마리를 확보해 연도 해역에서 방류했습니다. 또 지난 6월과 8월에는 참담치가 암반 등에 안착해 성장하고 있는 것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참담치 자원량 회복을 위해 치패 10만 미를 작년 11월 15일 연도 해역에 방류하였고, 두 번의 모니터링 조사 결과 5에서 6cm까지 성장 확인하였고,
시는 연도 해역의 수온과 먹이생물 등 환경이 참담치 성장에 적합해 평균 속도보다 빠르게 자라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시는 지속적인 치패 방류와 포획 금지 등을 통해 참담치 자연 개체수를 늘릴 예정입니다. 어획량을 확보해 지역 특산품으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시는 참담치가 지역 특산품으로 자리 잡으면 어민들의 소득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고부가인 참담치 양식 성공으로 지역 특산품으로 발굴하여 어업인 신규 소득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참담치 자원량이 회복돼 새로운 주력 수산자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CN 오형묵입니다.
지곡동 아파트 건립에 따른 도로 기부 체납 조건을 두고 사업 시행자와 군산시 간의 다툼이 해소될 전망입니다. 국민권익위는 어제 조정회의를 열어 건설업체는 아파트와 인접한 도로의 토지 보상 비용을 부담하고 나머지 구간 도로는 시가 비용을 부담하라고 결정했습니다. 이후 건설업체는 이 도로 전체에 대한 공사 비용을 부담해 도로 개설 후 시에 무상 기부 체납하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동안 건설업체는 시가 아파트 건설 사업과 인접하지 않은 도로의 개설까지 기부 체납 조건에 포함하는 것은 과도한 요구라며 소송을 제기하면서 권익위에 고충 민원을 신청했습니다. 군산시가 강도 높은 징수 활동으로 체납지방세 확보에 나섭니다. 시는 오는 11월 말까지 50억 원 징수를 목표로 고액 체납징수 TF팀을 구성해 체납자 가택수색을 실시하고 금융재산 압류와 압류 부동산 공매 처분 등을 진행합니다. 또 자동차세 2차례 이상 체납 차량의 번호판 영치와 상습 체납 차량의 강제 인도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편 지난 2023년 이후 군산시의 신규 체납자는 244명으로 체납액은 47억 원에 달합니다. 경찰이 오늘 정헌율 익산시장을 다시 한번 소환 조사했습니다. 전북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정 시장을 불러 조사했습니다. 경찰은 지난 2018년 지방선거 당시 유권자를 의식해 불법 주정차 과태료 고지서를 발송하지 말라고 지시했다는 의혹에 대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앞서 정 시장은 지난달 23일 경찰에 출석해 8시간 정도 조사를 받았으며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도내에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전북자치도 보건환경연구원에 따르면 최근 2주간 도내에서 3명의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은 해당 바이러스를 보유한 진드기에 물려 감염되는 것으로 고열과 구토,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올여름 수해를 입은 익산 농가들이 냉장고를 지원받게 됐습니다. 농협재단은 오늘 익산시청을 찾아 189리터짜리 냉장고 422대를 기탁했습니다. 모두 1억 2,660만 원 상당입니다. 이번 기탁은 올여름 집중호우로 시설하우스 내 냉장고 침수 피해를 입은 농업인을 위해 이뤄진 것으로 농협재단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까지 2년째 익산시를 지원 대상 지역으로 선정했습니다. 중대재해 사망사고가 잇따른 세아베스틸 군산공장이 안전한 일터 만들기에 나섰습니다. 산재 예방을 위해 공장 안에 안전체험관을 조성했는데요. 추락과 끼임, 감전 등 산업 현장에서 자주 발생하는 사고에 대비해 안전교육을 강화한 겁니다. 모형숙 기자입니다.
세아베스틸 군산공장 안전체험관. 땅으로부터 2m 이상 높이에서 떨어질 경우 부상이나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전장치를 제대로 했을 때는 사고 위험을 대폭 줄일 수 있다는 것을 직접 체험합니다. 무거운 쇳덩이가 발을 덮칩니다. 안전보호구인 안전화를 착용한 덕분에 다치지 않을 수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세아베스틸이 공장 한가운데에 20억 원을 들여 지상 2층 규모의 안전체험관을 열었습니다. 현장에서 자주 발생하는 추락과 감전, 끼임 등 10가지 산재 대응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응급처치법도 배울 수 있습니다.
철강 제조 사업장의 현실을 반영해서 일선 현장에서 직면할 수 있는 위험 상황을 현실에 가깝게 구현하였으며, 직원들이 위험을 직접 보고 느끼고 몸소 체감하게 함으로써 안전에 대한 경각심과 위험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할 수 있는.
중대재해법 시행 이후 2년 동안 4건의 사고로 5명의 노동자가 목숨을 잃으면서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세아베스틸이 내놓은 대책입니다. 세아베스틸은 오는 10월부터 직원 3천여 명을 대상으로 연 한 차례씩 체험교육을 실시하고 다른 기업에도 개방할 계획입니다. 노동자는 제조업 작업 환경을 반영한 다양한 사고를 몸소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안전의 습관화라고 하는데 저는 생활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체험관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안전이라는 것이 우리 생활화, 습관화되면서 우리의 모든 일상이나 직무에 있어서 이 생활화와 습관이라는 것은 자기도 모르는, 어떻게 보면 의식을 안 하면서도 이게 생활화 습관화가 돼 있으면 그렇게 행동을 하거든요. 이런 것들 때문에 이런 체험관의 중요성이 날로 증대되는 것 같습니다.
산재 다발 사업장이라는 오명을 쓴 세아베스틸. 안전한 사업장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CN 모형숙입니다.
익산역 부지에 건물을 도색하던 80대가 추락해 숨졌습니다. 익산경찰서에 따르면 어제 오전 9시 10분쯤 익산역 휴게 건물 외벽 도색 작업을 하던 80대 A씨가 추락해 숨지는 사고가 났습니다. 당시 A씨는 고소 작업대에 올라 외벽을 도색하던 중 6m 높이에서 바닥으로 추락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고용부 전주지청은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대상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도내에서 지난 5년 동안 추석 연휴에 하루 평균 3.6건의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전북 소방본부에 따르면 지난 2019년부터 5년 동안 추석 연휴 기간 54건의 화재가 발생해 1명이 다치고 3억 1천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화재 원인으로는 부주의에 의한 화재가 28건으로 가장 많았고 전기적 요인이 13건이었습니다. 장소별로는 야외에서 16건, 단독주택 11건, 공동주택 3건 등입니다. 익산과 군산에서 스쿨존 속도 위반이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병도 의원이 밝힌 경찰청의 최근 6년간 어린이 보호구역 속도 위반 건수를 보면 군산 동초등학교 앞에서 무려 3만 8천여 건이 적발됐습니다. 또 익산은 1위 중앙초등학교 앞이 1만 4천여 건, 1위 남초등학교 앞이 1만 3천여 건을 기록했습니다. 이들 지역은 도내 상위 10곳에 포함됐습니다. 도내 벼멸구 발생이 늘어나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전북농업기술원은 지난달 하순 예찰 결과 논에서 벼멸구가 발생했고 중산간부 지역을 중심으로 발생이 많다고 밝혔습니다. 농업기술원은 지난달 평균 기온이 높아 벼멸구 증식에 유리한 환경이 조성돼 발생이 많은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벼멸구는 중국에서 날아오는 해충으로 벼 줄기 밑부분을 흡즙해 황색으로 변하다가 심하면 줄기가 고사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관을 상습적으로 폭행한 20대가 항소심에서 감형받았습니다. 전주지법 제3-3 형사부는 공무집행방해 및 상해 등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각각 징역 1년 6개월과 6개월을 선고한 원심을 파기하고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9월 27일 임실군의 한 커피숍에서 난동을 피우고 출동한 경찰관을 주먹으로 때려 다치게 한 혐의 등으로 기소됐으며 같은 해 6월 27일에도 전주의 한 주택가에서 지인의 가족과 출동한 경찰관을 폭행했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A씨가 분노조절장애로 치료를 받고 있는 점 등을 고려해 형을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비판 기사를 쓰겠다고 공무원을 협박해 광고비를 갈취한 혐의로 법정에 선 언론인이 항소심에서 감형받았습니다. 전주지법 제3-1 형사부는 공갈 및 강요, 업무상 횡령 등 혐의로 기소된 지역 인터넷 신문 발행인 A씨의 항소심 공판에서 징역 1년을 선고한 원심을 깨고 징역 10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언론인인 피고인은 공무원을 상대로 공갈 범행을 저질러 직업 윤리와 신뢰를 저버렸다면서도 범행을 반성하고 갈취한 광고비를 형사 공탁한 점을 고려해 형을 정했다고 판시했습니다.
완주에 위치한 KCC 전주 2공장에서 일하던 50대가 숨지자 유가족과 노조가 철저한 진상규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화섬식품 노조 KCC 전주 도료지회 등에 따르면 지난달 20일 오전 9시 20분쯤 KCC 전주 2공장 항온항습실에서 A씨가 심정지 상태로 발견됐습니다. 당시 A씨는 혼자 사무실에 있다가 동료 직원에 의해 발견됐으며 이후 119 대원들에 의해 병원으로 이송됐으나 끝내 숨졌습니다. 노조는 노동부가 특별근로감독에 돌입해 열악한 근무 환경과 과로 등 실태를 파악하는 등 철저한 진상규명에 나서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 박태진입니다.
익산 시립무용단 고경보 단원의 심폐소생술로 심정지 시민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고경보 단원은 지난달 30일 오후 8시 10분쯤 동산동 유천 생태습지공원에서 오토바이에 깔려 쓰러져 있는 시민을 발견했습니다. 고 단원은 시민이 심정지 상태임을 확인하고 심폐소생술을 실시했습니다. 이후 119 구급대에게 시민을 인계하고 병원으로 이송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고 단원은 익산시립예술단 대표 공연 웨스트 앤 이스트에서 주인공 무왕 역을 맡았습니다. 2024 익산 미륵사지 국가유산 미디어아트가 오는 6일 개막합니다. 익산시는 2024 익산 미륵사지 국가유산 미디어아트가 이날을 시작으로 10월 6일까지 미륵사지 일원에서 개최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축제는 미륵사 천년의 빛, 1400년의 비밀을 탐험하다라는 주제로 진행되며 작년에 비해 활용 공간이 확대됐습니다. 올해는 미륵사지 일대와 익산박물관 등 약 20만 제곱미터 규모의 5개의 구역이 마련됐으며 레이저 아트쇼를 비롯한 20여 개의 신규 콘텐츠도 진행됩니다. 군산시의회 송미숙 행정복지위원장이 아동학대 예방을 위한 릴레이 캠페인에 참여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보건복지부와 아동권리보장원에서 아동학대에 대한 경각심 고취와 아동학대 예방을 위해 진행하고 있습니다. 군산시의회는 오늘 서동수 부의장과 김영란, 양세용, 우종삼 의원도 동참했습니다. 한편 송미숙 위원장은 후속 주자로 김성희 군산시 여성단체 협의회장을 지목했습니다. 다음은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익산시 여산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추석 명절을 맞아 지역 저소득 취약계층 20세대에 식품과 생필품으로 구성된 10만 원 상당의 나눔 꾸러미를 전달했습니다. 위원들은 직접 대상자 가정을 방문해 꾸러미를 전달하고 안부를 확인하며 따뜻한 정을 나눴습니다.
군산시 어린이집 연합회가 보건복지부와 아동권리보장원이 주관하는 아동학대 예방 릴레이 캠페인에 동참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아동학대에 대한 경각심 증대, 아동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긍정 양육 문화 확산으로 아동이 행복하게 자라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전북은 흐린 가운데 폭염으로 인해 매우 덥겠습니다. 기온은 21도에서 출발해 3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군산은 한낮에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익산은 최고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1m 사이로 일며 매우 잔잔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KCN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